루트 a분의 60은 제곱하여 뭐가 되는? A분의 60이 되는 양수라는 뜻이에요. 요걸 이제 t라고 하면 t제곱이 a분의 60이죠. 그죠? 근데 자연수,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제곱수 60을 쪼개보면 30, 3 곱하기 5, 2, 3, 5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똑같은 수 두 개 곱하기로 돼야 되거든요. 그러면 3이나 5는 있으면 안 돼요. 그렇죠? 그러니까 3이나 5는 있으면 안 되니까 A는 무조건 3과 5를 인수로 가져야 돼요. 포함해야 된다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지워져야 돼요. 지워지면 나눠줄 수 있죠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3 곱하기 5 또는 3 곱하기 5하고 2도 두 개 다 지워버리면 가능한 거예요. 가장 작은 A. 반드시 자연수 A는 15가 되겠습니다. 네.